오늘도 성령님께서 온갖 좋은 것으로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시고 간구하시는 여러분의 그 소원들을 넘치도록 채우시는 하루가 되실 줄 믿습니다. 담임 목사님 안 나오셔서 그냥 서운하시죠? 더욱더 열심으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저희가 옆에서 이렇게 볼 때도 저희도 뭐 말씀을 준비한다고 하지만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너무도 많은 사역 가운데 지치시고 힘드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새 힘을 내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 원로 목사님을 위해서 더 열심으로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침에 동화책을 읽고 감동이 많이 되었습니다. 동화책을, 성경책도 이제 읽고 많이 감동받지만 가끔씩 이제 낯선 곳에서 은혜를 받는데, 금요일엔 언제나 그런 제목의 동화책이 있어요. 내용이 이제 꼬마 아들과 그 아버지가 골목 식당에서 늘 금요일 아침에 식사를 한다는 아주 작지만 소중한 이야기를 보고 마음이 너무 따뜻해져서 제 아내한테 저도 얘기를 했죠. 여보, 우리도 작지만 아주 멋진 이런 전통, 멋진 영적 전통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아내가, 여보 지금 애들 학교 보내야 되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홍군형이 났습니다. 늙어서 쓸모 없어진 남자를 네 글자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서비스업 하는 이제 청년들이 해준 얘기인데, 이제 가게 오시는 그 권사님 나이대의 시니어 여사분들이 이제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들이 이놈의 영감쟁이 죽었으면 좋겠다고 그런 말씀을 늘 하시더래요. 네, 나이 들어서 너무 이렇게 와 닿으셔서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죠? 나이 들어서 늙어서 쓸모 없어진. 그러니까 보면 그 어른들이 젊어서 너무 많은 일을 감당했어요. 그래서 아내가 아주 잘 살 수 있도록, 온 가족이 평화롭게 지낼 수 있도록 그렇게 온갖 고생을 다 했는데, 이제 늙어서 나갈 직장도 없고 또 할 일도 없고 그렇게 집에서 이제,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집에서 소일하면서 지내는 걸 보니까 막 속이 그냥 탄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을 늘 얘기를 하는데 뭐 영감 그 정도 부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늘 영감쟁이, 이놈의 영감쟁이. 제가 바라기는 저는 늙어서 쓸모가 없어져도 영감쟁이로 죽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나이가 들면 영감쟁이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다 가는 길로 가는 건데, 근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기도줄 붙잡고 성전, 주님의 옷자락 붙잡고 사는 사람들은 절대로 영감쟁이로 늙지 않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신과 우리 남자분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부모님과 또 여러분들의 남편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줄 끝까지 붙잡고 늘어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즘에 오디션 프로그램이 너무도 많은 것 같습니다. 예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나는 가수다, 또 뭐 슈스케, 또 요즘에 강철부대, 또 여러분들 손자나 또 아들, 딸들 스우파 보고 춤바람 난 거 혹시 아세요? 네, 그런 여러 가지 기운들이 많이 있는데 다 오디션 프로그램이죠. 옛날에 이제 조금만 생각해 보면 장학 퀴즈, 그런 게 이제 어떤 대결하고 오디션하고 그런 프로그램으로는 장학 퀴즈가 전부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세월이 많이 변해서 다양한 꿈들을 꾸면서 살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디션을 다른 말로 얘기를 해보면 competition이죠. 경연 대회입니다. 이 경연 대회의 목적을 생각해보면 주최자 입장에서는 필요한 스타를 발굴하는 거죠. 발굴해내서 그 과정에서 많은 또 돈 만드는 스폰서를 유치하고, 또 개인 입장에서는 우승해서 자기 이름을 알리고 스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이제 많은 부분들의 그런 오디션을 통해서 우리가 야, 이런 부분도 있구나, 저런 것도 있네, 또 군인도 또 이런 것들이 있네, 많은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그 오디션에 따라 붙는 말이 서바이벌입니다. 살아남지 못하면 아무도 아무도 주목받을 수 없다는 거죠. 경연대회라고 하면 이렇게 뽑히는 경쟁을 의미하는데, 우리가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서 그 경연이라고 하는 말의 원뜻을 생각을 해보면 조선시대 때 아주 찬란하게 빛났던 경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제왕, 왕의 교육 시스템이죠. 다시 말해서 경전자리라는 것이 경연입니다. 임금님께 유학의 경서를 강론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님이 혼자 공부를 하지만 제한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신하들이 모여서 가지각색의 재능을 가진 다양한 그런 부분들을 재현할 수 있는 그런 신하들이 모여서 경전과 역사를 가르쳐서 유교적인 이상정치를 실현하려고 하는 데에 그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왕과 신하의 소통의 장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활발했던 경연을 이어갔던 왕들을 한번 살펴보면 잘 아시는 세종대왕이 그 경연 자리를 평생 동안 몇 번이나 열었느냐. 사실 우리도 뭐 당회 여는 거, 또 재직회 여는 거 이런 게 말처럼 그렇게 쉽지가 않잖아요. 한번 모인다는 게. 하물며 왕과 신하의 그런 자리를 가진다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재위 기간 동안에 세종대왕이 1898회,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모여서 이 세종대왕은 다양한 부분들을 다 토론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성종은 9000회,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또 영조는 3450회. 이렇게 많은 경연 자리를 열어서 왕의 귀를 열어서 그것을 듣고 또 그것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나라의 정치를 잘 펼치는데 이용을 했다는 거죠. 좀 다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경연이라고 하면 이렇게 서바이벌이고 막 서로 이겨야만 되고 내가 더 잘나야 되고 내가 스타야 되는 그런 자리인데, 그런데 이 옛날의 경연은 모두가 모여서 왕에게 유익을 주는, 한편으로 규제도 했겠지만 무엇보다 왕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자리로 만들어 갔다는 사실입니다. 왕을 돕는 팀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것, 그렇게 도울 수 있는 것이 견제가 되는 것이고 견제가 또 협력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점점 나이를 먹어가면서 저는 안 그러겠거니 생각했는데 정말 이제 20대 또 10대가 주목하는 그런 아이돌 이름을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알 수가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아주 크게 유행이 되는 그런 팀들은 간혹 이제 주목하게 됩니다. 그 중에 미스터 트롯이라는 팀이 굉장히 그 프로그램이 제 눈에 들어왔어요. 많이 유행이 되어서 전 국민 남녀노소 다 좋아했던 그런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주목했던 게 그 전에 미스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에서는 우승자 한 명밖에 기억이 나거나 아니면 그마저도 이름은 지금 잘 모르겠거나 그 정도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미스터 트롯은 뭐 이름도 기억이 날 뿐더러 그 기억이 나는 사람들이 6명, 7명 막 이렇게 많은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나중에 이제 그 참가자 중에 한 명이 인터뷰하는 걸 들어봤는데 자기가 경험이 이 경연대회 오디션 출전 경험이 너무 많아서 자기가 아주 긴장하고 있었대요. 예전 경우 보면 항상 점점 점점 지나는데 경기가 이제 과열되다가 결국은 끝에 가서 서로 이제 쳐다보지도 않고 싸우고 감정 상하고, 그래서 1등 하나 뭐 남지도 않고 그 대회 자체가 기억에 남지도 않는, 싸그리 다 사라지는 그런 대회가 너무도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아주 작정을 하고 <clears throat> 내가 절대로 그런 판은 만들지 않겠다, 그렇게 작정을 아예 하고 딱 들어왔대요. 아니나 다를까 이게 점점 이제 준결승 지나고 막 top 10 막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점점 긴장을 하더래요. 다들 마음 가운데 그런 생각이 있지 않겠어요? 내가 씹어 먹어야지, 내가 1등 해야지, 내가 스타가 돼야지. 그러니까 사람들 몸은 마음은 점점 경직되고, 응? 점점 입은 바싹 마르고 뭔가 잘하려고 하니까. 네. 오늘 저도 이제 설교 자리에 서서 내가 은혜를 끼쳐야지, 내가 뭐 좀 잘해야지 하면 점점 더 이렇게 막 몸이 막 굳어가는 것처럼, 네. 모든 분들을 막 당황시키는 것처럼 그런 거죠. 내가 뭔가 해보겠다고 하면 피차가 다 불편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을 딱 알아채고 그 느낌을 탁 잡아서 안 되겠다, 바로 이때구나. 그때부터 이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만나기 시작하면서 그 사람들을 막 웃겨주기 시작했대요. 분위기를 풀어주고, 야, 너 왜 이렇게 굳었어? 너 더 잘할 수 있는데 너 이거 이렇게 보고 저거 저렇게 보지. 그런데 그때부터 그 벽들이, 그 안 보이는 그 장막들이 다 허물어지는 걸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너나 할 거 없이 서로 친구가 되고 친해지게 되고 마음의 벽을 허물게 되면서 그때부터 팀워크가 막 생겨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는 여러분들이 보시듯이 그렇게 잘 감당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성공했죠. 나 하나 잘 되는 것이, 내가 이기는 것이 이 게임의 승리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왔던 지난 날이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닫고 서로를 살리려고 하고 우리를 살리려고 하니까 그 트롯이라는 장르가 완전히 떠버린 거죠. 그래서 너나 할 거 없이 모두가 살게 되는 그런 스테이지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싸우면 안 된다. 내가 최고다, 1등이다. 다 소용없습니다. 왕에게 유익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모두가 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 누가 왕입니까? 이 프로그램에서는 시청자가 왕이었던 거죠. 그러면 참가자들이 서로 내가 잘났다고 싸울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이죠. 다양한 매력으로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을 잘 어필해서 시청자들을 왕으로 잘 섬기면 시청자가 우리를 받아주는 거죠.
제자들이 마태복음에서 보면 서로 경쟁합니다. 이전에 담임 목사님 통해서 많이 우리가 들었죠. 천국에선 누가 큽니까? 주님, 우리가 이렇게 열심을 냈는데 주님 따라다니면서 고생하고 애썼는데 우리가 뭘 얻겠습니까? 한 자리 안 주시렵니까? 그랬더니 주님이 대답하시기를, 먼저 된 자, 물론 너희들도 많은 걸 얻겠지만 너희들 긴장하고 있어야 될 게, 먼저 된 자는 나중 될 거야. 나중 된 자는 먼저 될 거야. 그 얘기를 하십니다. 나중에 여러분 성경을 한번 찾아보시면 그 비슷한 얘기들이 서로 이렇게 대꾸를 이루고 있는데 성경에서 정확하게 그 절이 딱 붙어 있습니다. 가운데를 딱 사이로 두고 먼저 된 자 나중 된다는 그 얘기가 서로 정확하게 같은 줄에 딱 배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정말 놀라운 말씀을 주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던지고 계십니다. 우리의 왕은 누구입니까? 우리의 왕이 누가 되십니까? 누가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주님이 되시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으로 읽었던 우리 열왕기상에 나오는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450대 1의 대결을 벌입니다. 이 숫자만 봐도 너무 겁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직장에서 또는 주변에서 나 싫어하는 사람이 한 명만 있어도 내가 사실 말도 제대로 못하고 기도 못 펴는 그런 세상인데 자그마치 450대 1입니다. 바알 선지자들과 싸우는데 상대의 숫자에 기술에 전혀 눌리지 않고 놀라지 않고 우리 원로 목사님처럼 담대하게 그냥 밤에 잠 잘 주무시고 모든 싸움을 넉넉하게 잘 감당하는 우리 엘리야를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대결 자리에 주심, 심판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보여드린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과연 우리 인생에서 무엇을 보시는 분입니까? 사무엘상 16장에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대답을 하시기를 사무엘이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무엇을 보세요? 중심을 보십니다. 중심은 사람이 볼 수 없는 것입니다. 또 다르게 얘기하면 사람이 알 수 있도록 보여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너무 당황하지도 마시고 낙심하거나 섭섭해하지도 마시고 중심은 하나님께서 아시니까 반드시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엘리야 기도는 더 나아가죠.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을 알게 해 주옵소서. 더 나아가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것과 또 그들의 마음을, 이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불이 그냥 오냐 알겠다 그 정도가 아니라 정말 강팍한 백성들이잖아요. 아주 놀라 자빠질 만한 그런 기적을 보지 않으면 절대로 감동이 없는 백성들이잖아요. 하나님 인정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에 걸맞는 기적을 보여주신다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은 그 사람의 인생에 걸맞는 그 기적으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큰 것이 필요하십니까? 큰 것을 구하십시오. 상상할 수도 없는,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될 수 있는 거라면 그 뭐하러 기도하십니까? 열심히 노력하시면 되지, 애쓰시면 되지. 우리 기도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 벽을 뛰어넘게 해달라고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불이 그 제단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그 자리에 불이 떨어지니까 그제서야 백성들이 고백하죠. 와, 하나님, 여호와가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십니다. 그토록 말 안 듣고 그렇게 배반하고 그렇게 하나님 등졌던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고백하게 된다는 거죠. 경연의 목적이라고 하면 바로 이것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왕이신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싸우고 시기하고 낙심 절망의 늪에 빠져서 헤매지 않게 되고 오직 기대에 찬 소망에 찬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신대원 시험을 보는데 제가 재수 삼수를 하는데 시험 문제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제는 마지막에 다 배수의 진을 치고 앉아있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시험 문제가. 그래서 주변에서 그런 거 경험해 보셨나요? 문제가 딱 나왔는데 정말 동시에 다 같이 아, 네. 근데 너무 힘들고 막 그런데 그 소리, 탄식 소리가 딱 터져 나오니까 희한하게 제 마음에 막 안심이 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경험해 보신 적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어려운 문제, 난제 앞에서 공부를 많이 한 사람, 준비가 많이 된 사람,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자기 실력의 그 벽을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한계를 알기 때문에 아, 이건 내 수준이 아니구나, 그걸 딱 알고 완전히 뜻을 꺾어버립니다. 그러나 저는 뭐 시험이 쉽든 어렵든, 네, 준비를 또 많이 그래도 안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모든 문제에 있어서 담대할 수 있는 거죠. 할렐루야. 네, 너무 엉뚱하죠?
그런데 정말 실전에서는 진짜 이 마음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심지어는 근데 이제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정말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나름대로 요번에 준비를 좀 했는데 근데 그냥 꾸역꾸역 하여튼 풀고 있자니까 신기하게도 옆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실력 있는 준비 많이 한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시험장을 빠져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실력이 모자랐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했지만 절대적으로 실력이 모자랐는데 그 실력 많은 좋은 분들이 아예 시험을 포기해서 제가 신대원이 됐다는 거 아닙니까? 웃기시죠? 네. 근데 세상 일이 이렇습니다. 내가 뭘 잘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절대 그것으로 승리할 수 없는 거죠. 성경에서도 보면 의인은 하나님 잘 믿는 사람들, 온유한 사람들은 받는 복이 무엇냐면 오래 사는 거예요. 악인들이 받는 벌이 무엇이냐면 그냥 빨리 죽는 거예요. 너무 어처구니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잘 믿어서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복이라고요? 근데 한번 살아보세요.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은 사람들은 반드시 그것을 수월하게 넘어갑니다. 그런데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주 작은 일에도 너무 시험이, 너무 낙심이 빨리 오는 거거든요. 버티시길 바랍니다. 자꾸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자꾸 여기가 좋은가 저기가 좋은가 기웃기웃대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기도가 있는 곳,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는 곳 성전을 붙잡으시면 여러분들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내가 준비하고 기대했던 게 아니라고 자꾸 뛰쳐나가고 그러면 쌓이는 복이 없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 주시는 복, 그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지만 적어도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보지 못해도 믿는 게 믿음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했고 또 이렇게 원로 목사님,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또 주변에 우리 많은 성도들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동료들을 통해서 얼마나 많이 듣고 보았습니까? 위대한 농구 선수 중에 하나인 코비 브라이언트라는 그런 사람은 농구의 모든 것을 사랑했대요. 농구를 어떻게 그렇게 잘했냐 하는 그 대답에 앞서서 농구의 모든 걸 사랑했다네요. 농구공 너무 좋고 농구 코트 너무 좋고 심지어 농구 신발에서 나는 그 냄새까지도 사랑했답니다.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주님 얼굴 보기를 그렇게 간구했고 성령 충만함을 사모했고 아버지 집을 그토록 좋아했습니다.
또 우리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 원로 목사님, 담임 목사님을 보면 그 마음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 이 자리에 왜 나오셨습니까? 기도 10년, 20년 해도 다 이루어지지도 않는데 그거 끝까지 붙잡고 왜 이 자리에 여전히 나오시고 계십니까? 주님 사랑해서 이 자리에 나오시는 줄 믿습니다. 뭐 우리 소원이 이루어지고 마는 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잠시 후면 다 될 줄 우리 믿고 나옵니다. 믿음이 뭔가요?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의 모든 것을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의 날, 주님의 기도, 주님의 몸된 교회, 주님의 축복, 주님의 종, 주님의 말씀, 이 모든 것들을 사랑하는 것. 그래서 교회 생활 하게 되는 것, 이 모든 걸 사랑함으로 교회 생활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복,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들이 쏟아져 내릴 줄 믿습니다.